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 준비 운동입니다. 춘삼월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새로운 마음으로 붓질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홀베인 수채화 물감이에요. 쑥스럽네요. 수채화 물감하고 포스터 칼라는 입시미술 강사할 때 많이 사용했던 재료예요. 주로 신한 SWC 물감을 사용했는데요. 이번엔 홀베인, 다음엔 미젤로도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참 저는 설치, 퍼포먼스, 드로잉 작업을 많이 하고 전시 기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짜볼까요? 화이트 팔레트에 처음 물감을 짜는 건 언제나 설레이고 기분이 좋아요. 물감은 모서리 끝부터 꼼꼼하게 채웁니다. 이쁜 칼라똥을 만드는 거예요. 나중에 물감을 더 채워야 할 때 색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짜기 전에 물감을 두고 사진을 찍거나 이름을 적어둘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물감 놓인 순서대로 짰습니다. 보통 밝은 계열에서 어두운 계열 순으로 블루 계열 가까이에 브라운 계열을 두면 편합니다. 자주 섞어 사용하니까요. 같은 색상이어도 직접 섞어서 만든 색상과 만들어져 나온 물감색의 발색은 채도와 선명도에서 차이가 생깁니다. 물감 색상 그대로의 발색은 선명하고 맑은 화려함을 표현할 수 있고 또 물감을 섞어야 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서로 섞여서 만들어진 색상은 선명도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지만 깊이감 있는 분위기를 줄 수도 있고 또 다른 느낌의 풍부함을 표현할 수 있어 작업에 따라 의도에 맞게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물감수가 더 많아서 여기에 짰는데요. 이렇게 하면 나중에 옐로우 계열 색상하고 섞여서 아주 지저분해지기 쉽고 안 좋습니다. 수에 맞게 구입하거나 여분의 팔레트를 사용하면 더 깔끔하겠죠? 물감은 생각보다 오래 일주일 정도 말리면 좋습니다. 수채화는 두고 이제 아크릴 물감으로 붓질을 시작합니다. 손을 풀기 위한 추상입니다. 정말 다양한 추상 화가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잭슨 폴록의 표현에 공감하는데요. 잭슨 폴록은 캔버스에 물감을 붓거나 떨어뜨리는 액션 painting, dripping painting으로 유명합니다. 보기에는 임의로 작업이 진행되는 것 같지만 그 순간의 직감으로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추상은 실제하는 구체적 대상을 재현하기보다 점, 선, 면, 색, 질감 등 조형적 요소로서 표현하는 데 집중합니다. 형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비교적 난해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더 순수하게 본인의 감정을 전달하고 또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캔버스 전면에 색채로 뒤덮어 표현하는 측면 추상은 숭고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로 마크 로스코의 작업은 엄청나게 거대한 화면에 아주 최소한의 색상을 화면 전체적으로 채워 웅장함과 숭고함을 전하기도 합니다. 추상회화, 작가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추상작품이 초등학생이 낙서한 그림, 코끼리, 강아지가 그린 그림과 차이를 느끼기 힘들다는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도 상당합니다. 작품을 바라볼 땐 작품을 둘러싼 모든 것들, 배경, 시기, 환경, 작가 등 복합적으로 받아들이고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게 작품 그대로를 감각하고 느끼는 것이 먼저지만 우리는 생각보다 관찰하고 감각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노랑에도 빛바랜 노랑이 있고 개나리 노랑이 있고 셀 수 없이 많은 무한한 노랑이 있는데 평소에 노란색에 대해 얼마나 예민하게 생각하고 관찰할 수 있겠어요? 점과 선과 면 역시 그렇습니다. 시각예술 전공자나 전공을 희망하는 입시생들, 그리고 소위 말하는 미술 전문가들조차 훈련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만의 시야, 주관이 있으면서도 객관적인 근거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누구나 스마트폰을 사용하지만 스마트폰 기술에 대해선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알고 있지만 작동 방식을 다 이해하기는 힘듭니다. 예술도 누구나 즐길 수 있지만 전문 분야로서는 다른 차원의 깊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다 즐거운 감상을 하기 위해서 조금은 알고 익히는 것이 좋겠죠? 시대적으로 장르적으로 구분할 수도 있고 또 구분이 없더라도 다양한 작품을 제대로 보고 감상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수만 가지가 되는데 정작 우리는 화남, 슬픔, 기쁨의 단순한 감정도 온전히 느끼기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감정 수업이라는 책도 있고 책은 안 읽어봤습니다만 저자의 의도에 공감이 되어 생각났습니다. 시각 훈련은 생각보다 두뇌 활동과 정서 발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주장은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다시 돌아가서 저는 몇 번의 습작으로 손을 풀려고 해요. 온전히 색을 보고 칠하고 감각하는 연습입니다. 붓을 넓게 사용할지 좁게 사용할지 길게 풀지 짧게 찍어낼지 어떤 색으로 조화를 이룰지 순간적으로 판단하고 동시에 움직입니다. 이미 채색된 부분을 다른 색상으로 덮는다고 해서 온전히 덮어지기는 힘듭니다. 밑색이 묻어나거나 비치고 질감이 생겨납니다.
이렇게 물감이 찍힌 형태가 드러나는 재질감을 마티에르라고 합니다. 붓의 터치를 살리는 마티에르 기법은 입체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감상자는 생동감을 느낄 수도 있겠죠. 작가는 작품이 완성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할까요? 저는 이번 습작에서 완결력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만 아마 고등학교 2학년 말 저는 점을 잘 찍고 싶었습니다. 가만 보니 선생님이 마지막에 포인트, 점을 아주 잘 찍으시더라고요. 아주 작은 점 하나가 그림에 큰 영향을 주고 완결력을 줬습니다. 국내 입시는 주어진 시간 안에 최대치의 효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의 붓터치가, 한 번의 제스처가 그림에서 바로 효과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제가 유학 입시 미술 강사를 할 때 주위에서 국내 입시 미술이 창의력이나 개성을 키우기 어렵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한편으로는 어느 정도 동의하지만 우리가 수많은 레퍼런스를 보고 그 안에 갇히는 사람과 그를 통해 사고가 확장되는 사람이 있으니 개인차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전히 점을 잘 찍으려고 노력합니다. 아주 작은 점부터 큰 점까지 이리저리 돌려가며 점선면의 방향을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점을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미술생활 미수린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